아빠, 주말인데 어디 가노?
오늘 산소 제초 작업 간다고 했잖아.
오랜만에 가족끼리 외식도 하고 쇼핑도 하고 올랬더만. 큰아빠 내도 오시나?
큰아버지 모시지. 아들들은 서울에 있고 바빠서 올 수 있겠나?
아니, 주말인데 좀 미리 시간 빼서 좀 같이 하면 안 되나? 젊은 사람들은 코빼기도 안 보이고 나이 많은 아빠만 고생이다. 아니, 큰아빠는 또 옆에서 뒷짐지고 잔소리하고 있겠지.
에이, 그런 소리 하면 못 쓴다.
다 아빠 걱정돼서 하는 소리다.
됐고, 잠만 자지 말고 엄마도 와서 대청소 좀 하고 해라.
알겠다.
갔다 올게.
다녀오세요.
야.
아휴.
아, 다 풀이 많이 자랐네. 오늘 저 아버님 어머님 묘하고 저 옆에 삼촌 묘하고 다 같이 하고 가자.
예. 근데 오늘 만수는 못 온다던가요?
몸이 좀 아픈갑더라.
그렇습니까?
아, 참. 그리고 그 종중에서 그러던데 로이어구에 있는 선산이 국가에 수용되나 보더라. 그 보상금이 꽤 되나 본데.
그렇습니까?
그래서 종중에서 회원들에게 사람 수대로 나눠주나 보더라.
안 그래도 단톡에 올려놨더라고요.
아마 조만간 입금되지 싶더라. 어서 일하고 빨리 점심이나 먹으러 가자.
예, 알겠습니다.
아빠, 사과 드세요.
민주야, 이번 주 금요일에 일 일찍 마칠 수 있지?
금요일? 왜?
할아버지 할머니 제사이가. 엄마랑 좀 일찍 가서 제사 음식하는 것 좀 거들고 해라.
큰 집에 며느리들 있잖아.
일이 너무 바빠서 서울에서 못 내려온단다. 큰엄마랑 너 엄마랑 둘이 해야 되니까 니도 좀 가서 도와주라.
아니, 요즘 시대에 우리 집처럼 제사 음식 다 하는 집 없다.
어허, 조상을 잘 모셔야 집안이 잘 되는 법인기라. 어? 종중에서 돈 들어왔네? 형님, 방금 종중에서 보상금 나눈 돈 들어왔네요.
그래, 나도 들어왔더라. 우리 큰애하고 막내하고 다 들어왔는갑더라.
아, 아들들도 다 들어왔나 보네요.
그래, 너희 집은 니만 들어오면 되는 거 아이가?
그렇죠 뭐. 알겠습니다. 그럼 금요일 제사 때 뵙겠습니다.
그래, 응.
아빠, 보상금이 뭔데?
아, 로이어구에 있는 선산이 종중재산인데 그게 이번에 국가에 수용돼서 보상금이 나왔다 안 하나? 그래서 종중 회원들한테 보상금을 나눠주는 거지.
아니, 옆에서 들어보니까 큰 집 오빠들도 다 받은 것 같던데 내 거도 나왔나?
니 건 안 나오지?
왜? 내 건 왜 안 나오는데?
니는 딸아이가 종중 회원도 아니고.
아니, 난 김씨 아이가. 아니, 요즘 시대에 아들, 딸 차별하는 게 어딨노?
그렇기는 한데 종중규약이 그런데 어쩌겠노?
큰 집 오빠들도 다 받았다며. 제초 작업도 안 와, 제사도 안 와. 집안 대소사는 아빠가 다 헌신하는데 이건 아니지.
그래, 아빠도 속상하다.
아빠, 요즘 시대가 변했다. 우리 가만히 있지 말고 가서 항의라도 하자.
됐다. 참으세요.
무슨 일로 왔노?
아, 작은아버님, 이번 보상금 분배가 조금 부당한 것 같습니다.
뭐가?
할아버지, 아니 요즘 세상에 남녀 차별하는 게 말이 됩니까? 아니 저는 딸이라고 우리 아빠만 주고 큰 집 오빠들은 집안 대소사도 잘 안 나오는데 아들이라고 나눠주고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
어허이, 세상이 아무리 변했어도 그렇게 따지면 안 되는 기라. 우리 가문이 말이야, 어? 고려시대 때부터 남자 후손들이 쭉 이어져 내려온 명문 가문인기라. 종중의 회원은 남자만 되는 거고 그게 규약이다. 그러니까 여자에게는 종중 재산을 줄 수가 없다.
아니 요즘 시대에 너무 하시는 거예요.
어허이, 어른이 이야기하는데 규약대로 줬으니까 잔말 마고 돌아가거라.
민주야, 가자.
아니 아빠. 민주야. 씨. 아니, 좀 아빠. 아무리 가문 규약이라고 해도 이건 아니지. 뭐 요즘 시대에 딸이라서 안 되고 뭐 여자라서 안 되고 남자 차별하는 게 말이 되나? 내 이거 꼭 법적으로 따져볼 거다.
하지마, 참아. 네 마음 아니까.
아니 뭘 참는데.
우리 대법원은 2005년경에 여성도 종중의 회원 자격이 있다는 판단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. 그 이후로 이제 여성의 종중 지위와 관련된 분쟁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, 종중 회원으로서의 여성도 종중 재산에 대한 권리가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.